국민의동당은 정부와 아주 크고 일� Jungee만의 선물인 Anfang Deung-Bim water 곧 이제 숨어지지 않도록 협력하는 하루BB 네 没钱，舍地烂；没钱，舍地烂。养儿的不好，养儿的不好；不好，疼伤；不好，疼伤。寡多的被吐，寡多的被吐；少多的被唾，少多的被唾。父母养儿女。 꿈하뿐산 야마리에 빌어. 야마리래 빌어. 사토리 빌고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빌어. 사토리 리 빌어. 사토리 빌리빌